안녕하십니까. 2020년 5월 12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말씀은 신명기 17장 1절에서 13절까지 말씀입니다. 흠이나 악질이 있는 소와 양은 아무것도 네 하나님 여호와께 드리지 말지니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 가증한 것이 됨이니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어느 성 중에서든지 너희 가운데에 어떤 남자나 여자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그 언약을 어기고 가서 다른 신들을 섬겨 그것에게 절하며 내가 명령하지 아니한 일월성신에게 절한다 하자. 그것이 네게 알려짐으로 네가 듣거든 자세히 조사해 볼지니 만일 그 일과 말이 확실하여 이스라엘 중에 이런 가증한 일을 행함이 있으면 너는 그 악을 행한 남자나 여자를 네 성문으로 끌어내고 그 남자나 여자를 돌로 쳐 죽이되 죽일 자를 두 사람이나 세 사람의 증언으로 죽일 것이요 한 사람의 증언으로는 죽이지 말 것이며 이런 자를 죽이기 위하여는 증인이 먼저 그에게 손을 댄 후에 뭇백성이 손을 댈지니라. 너는 이와 같이 하여 너희 중에 악을 제할지니라. 네 성중에서 서로 피를 흘렸거나 다투었거나 구타하였거나 서로 간에 고소하여 네가 판결하기 어려운 일이 생기거든 너는 일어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실 곳으로 올라가서 레위 사람 제사장과 당시 재판장에게 나아가서 물으라. 그리하면 그들이 어떻게 판결할지를 네게 가르치리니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그들이 네게 보이는 판결의 뜻대로 네가 행하되 그들이 네게 가르치는 대로 삼가 행할 것이니 곧 그들이 네게 가르치는 율법의 뜻대로 그들이 네게 말하는 판결대로 행할 것이요 그들이 네게 보이는 판결을 어겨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 것이니라. 사람이 만일 무법하게 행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서서 섬기는 제사장이나 재판장에게 듣지 아니하거든 그 사람을 죽여 이스라엘 중에서 악을 제하여 버리라. 그리하면 온 백성이 듣고 두려워하여 다시는 무법하게 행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오늘 말씀은 세 가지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께 온전한 것을 드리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둘째는 어떤 사람이 다른 신을 섬기게 되면 돌로 쳐서 죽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판결이 어려운 것은 재판장이나 제사장에게 가지고 가고 그 판결대로 행하라는 것입니다. 만일 그 판결대로 하지 않으면 그 사람을 죽이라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내용은 오늘날의 법과는 전혀 다릅니다. 만일 이렇게 하다가는 감옥에 가야 할 것입니다. 이 말씀을 하신 하나님의 본뜻이 무엇인지를 알고 실천해야 할 것입니다. 1절에 보면 흠이나 악질이 있는 소와 양은 아무것도 내 하나님께 드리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의 말씀은 우리의 마음 가운데 있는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것을 제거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1절은 하나님께 아무 것이나 드리려는 마음을 제거하라는 것이지요. 하나님께 드리는 것은 온전한 것을 드려야 합니다. 가장 약한 자에게 한 것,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것이 바로 우리 주님께 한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가난한 사람에게 주는 것은 온전한 것을 주어야 합니다. 나도 쓰지 못하는 것을 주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3절에서 5절까지는 일월 성신에게 절하는 사람을 돌로 쳐서 죽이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하나님 이외에 다른 것을 섬기려는 마음을 제거하라는 것이죠. 일월 성신을 섬기는 사람들은 누구인가? 그들은 당시에 일조권이 농사에 절대적인 영향을 주었기 때문에 일월 성신에게 절했던 것이죠. 먹고 사는 것입니다. 즉 먹고 사는 것에 절대적인 영향을 주는 비즈니스나 그와 관련된 사람을 우상으로 섬기는 것, 이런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비즈니스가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심에 따라 이루어진다라고 믿으면 우리는 비즈니스를 우상으로 삼지 않을 것입니다. 모든 것이든지 그 뒤에 계신 하나님을 바라볼 때 우리는 우상 숭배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것이죠. 또 9절에서 11절까지를 보게 되면 판결이 어려울 때에 제사장이나 또 재판장에게 가지고 나아가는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판결한 것을 준행하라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역시 그를 죽이라는 것이지요. 이것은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말하는 것이죠. 왜 그러냐면 12절에 보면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서서 섬기는 제사장이나 재판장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제사장이나 재판장이 하나님 앞에 서서 그 말씀을 듣고 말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지 않으려는 마음이 있다는 것이죠. 그것을 제거하라는 것입니다. 주일 성수나 기도 생활이나 십일조나 하나님의 말씀하시는 것을 행해야 할 것입니다. 물론 상황이 어려워서 수입이 없을 때는 우리가 헌금을 드릴 수 없습니다. 그럴 때는 우리가 헌금을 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 상황과 환경을 변화시켜 주십시오. 이렇게 우리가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를 살면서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의 삶 속에서, 생각 속에서, 또 습관 속에서 깨닫고 이것을 제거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오늘도 승리하십시오. 내일 뵙겠습니다.